건물 안에?
네. 오른쪽에 없네. 왼쪽인가봐요.
아, 발소리.
오, 아팠다. 이거 뭐지? 왜 이렇게 아프지?
바로 사망이네.
네, 바로 파사.
어우, 진우님 뭐야? 개고수.
아니야. 소리가 돼. 드링크 하나 더 먹고 갑니다. 피가 붕대가 없어가지고 풀 왼쪽 확인.
둘, 아이고.
아, 장거 힘드네 백성.
여기 컨테이너까지. 컨테이너 뒤에 아직도. 컨테이너 뒤로 둘. 나이스. 그 하나 더. 샷건이에요, 샷건. 나이스, 지단님.
아, 나이스. 확킬 안 쳐. 다행이다.
와, 개빡고수.
아, 가까워. 아, 이거 F 한번 누르고 기다리면 되죠 이거.
예.
뒤에, 뒤에, 바위 뒤에. 주황ping. Good.
어휴, 반대. 하나 다운. 둘 다운.
Nice.
지금 들어온 여기 골이 무적존이거든요.
차소리.
위에 사운드.
어우, 저 친구들 잘 쏘네요.
아, 여기 세웠어요.
네. 지금 드링크 좀 하나 마시고.
어? 큰일 났다.
어떻게 할까요? 아, 연막 있는데 연막 뿌릴걸.
괜찮아요, 괜찮아요, 아직. 저기 왔다. 불기절. 하나. 불기절. 70%의 확률로 핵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
아, 퍼킹.
네, 그쪽 보시는 방향 맞습니다.
네, 핵이네요.
네, 핵입니다.
마인트만 할게요.
아, 저 죽인 친구
네, 핵이네요.
사운드 약간, 내 앞에. 내 앞에. 앞에 하나 기절.
저도 하나 기절.
천천히.
옆 건물 안에 있다. 안에. 여기 안에도 하나 더 있고. 와, 이거 확킬 찍는다고? 확킬 찍으면 안
아, 이거. 바다시티 쪽에 하나 있어요.
1번, 2번 다 있어요, 지금. 2번 안에 하나 기절시켜놓고 하나 더 있고. 머리 맞았다.
오, 얘야, 대암.
오, 있어, 다행이다. 2번 하나 기절이고 안에 하나 더, 형.
응?
아니, 오른쪽에 있어, 지금.
이거 기절컷이에요?
문 기준 오른쪽에 있었어요.
응?
오른쪽.
나왔다. 창문 넘었어.
한 팀 끝이네요, 이거. 유리 깨진 소리. 아, 수류탄 들어간 소리 확인.
아니.
아, 있다. 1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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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번. 형 점프하잖아.
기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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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. 기절시켰어. 2층 하나 기절시켜놨거든?
네, 아직 발소리. 다운.
나이스. 바사. 끝. 15배율을 막, 아, 8배율. 그래. 15배율. 아, 15배율 쓸 사람 있어?
두 명이다. 창고 안에 두 명.
없어? 없으면 버릴게.
네.
네, 전 있어요. 하나 다운 창고에. 혜빈이 바로 붙어볼래요?
아오.
아, 근데 안 되겠다. 두 명 서로 싸우고 있네, 두 팀이. 호산에서 뛰어온다. 호산 하나 다운.
확인. 기절 확인.
밖에 쳤고.
오케이. 여기 따개비. 따개비 뛰어온다. 둘.
이게.
안 돼.
네, 뒤에도 한 대 때려놨는데.
뒤 다운.
나이스.
선두 개피. 뭐야, 킬을 뺏어먹, 그냥 대신 죽여주는 듯?
어? 다른 애가 지금 킬했거든요? 어시가 들어왔네. 근데.
바로 앞에. 저 죽을 수도 있어요. 싸울게요 그냥.
제가 붙는 중, 붙는 중.
아, 또 팀 있네 얘. 멀리서 쏴준다 멀리서.
저 오른쪽 벽인 것 같은데 제가 앞에 바위 먹을게요.
제가 싸드릴게요.
어? 한 명 어디 있어?
에, 바로 앞에! 여기, 여기, 여기 있네. 앞에 찍힌다.
뭐야, 다른 팀이네?
아, 다른 팀이 있다니까. 아, 잠깐만. 얘가 존버하는 걔가 라스트일 듯?
붙어줘야 돼요?
아니요, 괜찮아요. 오는 것만 잡을게요.
응. 우리가 자리 유리해서 얘는 무조건 아래로 돌 수밖에 없거든요. 수류탄만 피하면 돼.
옥상 집 옥상에 하나? 1층에도 하나? 못 가겠다 너. 아, 나 못 가. 1층에 하나 있다? 1층에서 하나 올라갈 거야.
나 총 못 먹었어. 나 총 못 먹으면 돼짐.
제임?
오,
얘 어디 있어?
옥상 바로 아래층.
응, 올라갈게. 잡았네?
오, 잡았다.
끝이 바로 죽었지?
어, 얘 바로 죽었어.
볼 수 있으면 좋.
전기톱이라고는 하던데. 얘 한 명 뭐 어디 저기 물속 절벽 밑에 있나 본데? 아, 여기 있다.
<laughs> 저걸 맞추지. 어디 있었어? 도너니 왜 죽었어?
아니, 쿠페, 쿠페, 미니 쿠페.
두 명.
쿠페랑 오토바이.
이거 스쿼드라
어, 폭주족이야 뭐야?
온다. 붙였어요, 저.
집 밖에.
하나 더.
나이스, 불기절.
불기절이고.
오토바이. 등선. 내려간다.
어, 앞에 뛰어.
앞에 사람, 앞에 사람. 여기, 여기. 1번 핑 쪽.
오케이.
왔다, 집으로. 하나 기절이고, 하나
나이스.
하나 다운.
불기절이고.
집 안에도 조심.
내가 볼 땐 얘네가 선봉이야. 자기장 오고요.
네.
따개비, 따개비.
나이스.
나이스.
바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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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사.
와우.
좋아요. 뛴다, 왼쪽으로. 두 대. 어이? 팔각형.
으로
집 안으로 들어갔어요.
네, 천천히 해도 돼. 쟤 어차피 나와야 되니까.
네.
왼쪽으로 나오는 거 제가 볼게요.
네.
피 먹었다. 나왔다. 왼쪽으로 뛰는 중.
왼쪽 확인. 아직 요 건물 뒤.
오야, 삼두 아프다, 야.
네. 눕지만 않으시면 됩니다.
네.
자, 잘 쏜다.
쟤도 피감을.
피강품. 나이스!
나이스.
저 그냥 던진 건데.
와우. <laughs> 와우.